안녕하세요. 저희는 조선대학교 이십이 기 홍보대사 안정현.
김한나입니다.
올해 세계수영선수권대회가 광주에서 열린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그중 하이다이빙 경기가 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저희 조선대학교에서 펼쳐집니다.
와!
와.
하이다이빙은 아파트 십 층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종목인 만큼 우리 조선대학교의 아름다운 전경을 배경으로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줄 선수들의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보기만 해도 아찔한 하이다이빙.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조선대학교 하이다이빙 경기장에 오는 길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경기장에 오는 방법 소개에 앞서 먼저 매표소 위치부터 알아볼까요? 매표소는 중앙도서관 옆 국제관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제 하이다이빙 경기장에 오는 방법을 본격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남광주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지하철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여기 화면에 화살표 방향으로 쭉 오시면 됩니다.
보통 남광주역에서 조선대학교 오실 때 정문으로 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저희가 정문보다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버스 정류장을 지나 보이는 카페 감성커피 옆쪽에 좀 더 빨리 갈 수 있는 쪽문이 있습니다. 쪽문으로 들어가면 보이는 조선대학교 공과대학 제일공학관을 지나 좀 더 가다 보면 사거리가 나옵니다. 횡단보도를 건너 왼쪽에 연못과 설립기념탑이 보이신다면 잘 오고 계신 겁니다. 또 이렇게 쭉 가서 횡단보도를 건너면 우측에 우리 학교의 자랑 조선대학교 장미원이 나오는데요. 지금은 꽃이 거의 져서 없지만 오월 달에는 다양한 종류의 장미들이 정말 예쁘게 피니까 많이 놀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정현씨, 빨리 길 소개를 마저 해야죠.
아, 네! 이렇게 장미원을 지나 농구장을 지나치면 아, 저기 다이빙대가 보이네요. 거의 다 왔습니다. 다이빙대를 지나 계단을 올라가면 보이는 중앙도서관에서 좌측으로 꺾어 쭉 가시면 매표소가 보입니다. 경기장 도착!
경기장 도착!